이천이십사 서울생활예술 페스티벌을 부시러 왔습니다. 우리에게 생활예술이란 룰루 랄라라.
룰루하게 봅시다.
무대 오늘 랄라라라라라라라라 룰루 랄라.
랄라하게 봅시다. 이천이십사 년 서울 생활예술 페스티벌에 신나게 놀아볼까요?
예! 우리에게 생활예술은
놀이! 둘, 셋! 하모니! 하모니!
이천이십사 년 서울생활예술 페스티벌 마음껏 즐기다 가겠습니다. 우리에게 생활예술이란 청춘이다! 청춘! 우쿨렐레와 함께 간다!
이천이십사 서울생활예술 페스티벌 매력 발산하러 왔습니다. 우리에게 생활예술은 어울립니다.
쌍투스는 노래로 사랑을 심어요. 쌍투스! 생활예술은 우리의 기쁨이다. 와!